전기트럭 구입 의향이 2년 연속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트럭 보유자들에게 원하는 차급에 전기트럭이 판매되고 있다면 사겠느냐 라고 물었을 때 구입을 고려하겠다라는 응답이 2024년에는 37%에 그쳤습니다. 2022년 55%, 2023년 47%에서 더 떨어진 셈입니다. 구입을 꺼리는 이유로는 1회 충전 시 주행거리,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, 충전소 개수, 차량 가격, 배터리 수명, 배터리 교체 비용 등인데 이 상위 6개 중 5개가 배터리 및 충전에 관련된 사항이었습니다. 특히 주행거리, 차량 가격에 대한 지적이 크게 늘고 있는데 1톤 전기 트럭 기준 한 번 충전으로 200km 정도 주행 가능해 이는 내연기관 트럭의 절반밖에 안 되는 거리입니다. 또한 가격이 문제인데요. 보조금 다 받아도 내연기관 트럭보다 훨씬 비싼 가격이기에 구매하는데 부담을 느낀다는 것입니다. 이런 와중에 중국산 전기트럭이 국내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. 향후 국내 업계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관심이 주목됩니다.